아, 뭐.
우리 찬원 씨.
네네.
아, 예. 아, 뭐 지난 한 주 동안 뭐, 뭐 하고 지냈어요?
저도 뭐 이제 공연하고 뭐 이제 또 방송 촬영하고 또 이제 뭐 신곡 준비하고 있어서 신곡 녹음하고 뭐 나름대로 바쁘게 지냈는데 도경완 씨도 또 뭐 한 주 동안 별일 없으셨죠?
음. 아, 예. 저는 뭐 똑같아요.
네네.
뭐 방송 있을 때 방송하고 없는 시간에 짬짬이 뭐 저희 아이들 제가 또 운영하고 있는 뭐 도장 티비라는 예, 예, 너튜브 채널이 있는데
아, 너튜브 채널. 네네. 근데 최근에 너튜브 하시면서 굉장히 좀 황당한 일을 겪으셨다고요.
그, 어, 그거 꽤 된 일인데 사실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는데 너튜브에서 그 영상을 삭제를 해버리더라고요.
네네네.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내용이 대충 뭐였냐면 하영이가 자고 있는 게 너무 이뻐가지고 깰 때가 됐어요. 낮잠 자다 깰 때가 돼서 이제 원래 애들은 그래요. 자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깨우고 싶고 깨 있으면 재우고 싶고 그게 애들인데 너무 이뻐서 깰 때가 돼가지고 뽀뽀해서 음 이렇게 깨우는 영상이 있는데 그게 너튜브 측에서는 아마도 아동 보호에 대한 뭐 정책 위반으로 해당 영상이 삭제 조치된다 이런 통보를 받았었거든요.
아, 맞아요. <laughs> 네네. 네네네.
내가 그거 보면서 아, 이거는 비단 뭐 너튜브 영상뿐만이 아니라 문학의 전반에 있어서 이런 제약들이 그간 얼마나 많았겠습니까?
네네. 그러니까요.
예, 맞습니다.
예술의 모든 전 방면에서 그렇습니다.
예, 예.
자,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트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. 도경완 씨의 사례처럼 본인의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해석이 돼서 너튜브 영상이 너무나도 황당한 이유로 금지가 된 것처럼 우리 가요계에도 사실은 황당한 이유로 금지된 곡들이 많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.
음, 음.
자, 유재하 씨의 사랑하기 때문에라는 곡 아시죠?
사, 아유, 너무 좋은 명곡이잖아요.
너무 명곡이죠.
예, 예.
하지만 이 곡도 역시 처음 발표됐을 때는 금지곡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.
뭐, 뭐 때문에?
그 이유가 뭘 것 같으세요?
집착, 아, 뭐, 아, 뭐지? 사랑하기 때문에?
가창력 부족이었습니다.
예레이, 진짜?
그 위대한 가수가.
진짜로?
네.
그러니까 이게 봐봐요. 예를 들어 찬원 씨 노래 중에 정말 좋아하는, 제가 좋아하는 편의점, 따뜻한 노래입니다.
그렇습니다. 네네. 어, 그럼요.
정말 따뜻한 노래. 그거, 그거 한 소절 한번 슬쩍 한번 불러보실래요? 살짝만.
오늘 하루 길었다. 퇴근길이 고되구나. 맥주 한 캔 생각난다. 편의점에 들러야지. 밤새 환한 불빛 꺼지지 않는 날 반기는 저 간판.
거기!
어, 왜, 왜?
그거야!
왜, 왜, 왜?
그것 때문에 그 노래가 칠십 년대, 팔십 년대 발표돼서 금지곡감이에요.
왜요, 왜, 왜, 왜?
철컹철컹!
어?
어. 밤새 환한 불빛 꺼지지 않는 날 반기는 저 간판.
그 왜?
통금! 그때 당시에 팔십 년대 통금 있어요. 밤에 간판이 불이 안 꺼져?
네네.
맥주를 사러 가?
네네.
이 자식이 불건전한 아주 사회 분위기를 조장하고 있네!
아,
이러면서 불건전한 분위기 조성이란 죄로 아마 금지곡 판명 받았을 거예요.
그 시대 때는 또 그럴 수가 있었겠네요. 사실 그러고 보니까 그 당시 시대상을 배경으로 했다면 이 금지곡 이유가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. 또 이제 음주 문화를 조장할 수도 있고.
그렇죠, 맞아요, 맞아요.
네네.
도원차트 하면서 사실 이 금지곡에 대한 언급을 슬쩍 몇 번 했었어요.
네네. 꽤 했었습니다.
오늘 제대로 멍석을 깔고 준비한 주제입니다.
네네.
어이가 없네?
어우, 아프면 병원을 가보세요.
아, 황당 금지곡 top six 준비했습니다.
아하!